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까다로운 질문.
예.
네.
이유 없이 고객이 화를 낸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음.
야.
이건 근데 거의 무조건 나오는 거겠죠?
그렇죠. 이런 데들은 많이 나오고 영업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렇죠.
뭐 영업, 서비스, 승무원, 뭐 모든.
고객 접점에서 일해야 되는 많은 곳에서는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직접 지난번에 해봤던 시뮬레이션 면접처럼 직접 고객이 면접관이 고객이 되어서 마구마구 압박을 하기도 해요.
음. 음.
예, 얼굴이 갑자기 괴롭히고 싶은 얼굴이 되었어.
아, <laughs> 제가요?
<laughs>
저를 괴롭히시려고요?
<laughs> 예, 괴롭혀 봅시다 한번.
모임에 면접 한번 해봐야겠네요.
예, 제가 그거
네, 좋습니다. 시간.
네.
전문이거든요.
네.
화내는 고객, 진상 고객 전문이에요.
아, 진상 고객이시고.
실생활은 그렇지 않아.
아, 그건 모르겠지만, 네.
그렇지만 <laughs> 예, 자 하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네.
뭘까?
네.
이걸로 네, 이거 내가 뭐 샀어.
제가 뭐 핸드폰을. 네.
음.
이거 바꿔줘.
고객님 어떤 일로 오셨어요? 네?
이거 바꿔줘.
아, 뭐 문제가 있으세요?
이거 바꿔줘. 이게 삼각김밥이 정삼각형이 아닌데?
아,
난 정삼각형이 필요해. 말을 왜 이렇게 더듬어?
정삼각형 아, 그러세요?
이거 나 마음에 안 드는데? 예.
저희가 근데 삼각김밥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 정해져 있고 냉장 보관을 해야 돼서 지금 고객님께서 사 가셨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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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밖에 안 먹었어.
한 입을 드셨어요?
네, 한 입밖에 안 먹었어.
아, 이게 완전한 제품이 아니라서 저희가. 그럼 영수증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영수증은 없고 내가 여기서 산 거 보면 몰라.
영수증은 없으세요?
냄새 한번 맡아봐.
아, 네. 좀 오래된 것 같은데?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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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조금 아, 저희가 바꿔드릴 수는 있는데 고객님께서 산 거를 증빙해서 가지고 오시면은 그걸 확인해서 좀 저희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바꿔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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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냄새 맡아보면 여기 건지 아닌지 모르나?
저는 사실 여기서 판매만 하는 입장이라서 잘 몰라요.
아, 내 책임은 아니다.
제 책임은 아니죠.
그래?
네.
뭐 전화 한번 해야 되겠는데?
아, 어디다 전화하세요?
여기 전화, 여기 번호로 하면 되겠네.
해결이 안 됐는데? <laughs>
저분은 저기 그만두셨어요.
아, 그만뒀어요?
네, 네. 저한테 얘기하시고 저한테 얘기 적어주고 가시면은 제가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
본사 전화번호가 몇 번이더라?
본사요? 잠시만요.
<laughs>
본사잖아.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지.
아, 약간 짜증이 나는데요, 근데?
짜증나지?
네, 그러니까 지금 해결이 안 되고 탈락하고 <laughs> 그런 느낌.
네. 이건 탈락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네, 잘하셨는데.
이 정도 진상일 때는 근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네. 네.
근데 진짜
삼각김밥을 한 입을 먹고
난 직각삼각형이 좋아.
<laughs> 피타고라스의 정의에 맞지 않는다.
예, 나 계산하고 싶어 이거. 예.
계산.
근데 이런 경우, 이런 류의 만약에 시뮬레이션이 나오면 보시면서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셨어요?
네. 음. 그렇죠. 네, 일단은 그 대략적인 매뉴얼이 있어요. 이제 고객의 대응의 매뉴얼들이. 그래서 매뉴얼의 첫 번째는요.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을 하는 게 솔루션 제공이에요. 아, 내가 했을 때 어떻게 해줘야 되지? 이 삼각김밥을 줘야 되나? 1+1 이렇게 하는데 경청하고 그 다음에 해결을 해주는 거 있어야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아르바이트는 해결이 안 되니까 이렇게 연락처 주시면 저희 점주님께 빠르게 연락드리겠다라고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JOBS101 매일 오후 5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